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TV입니다. 40대에 들어서며 부쩍 나이 들었다고 느끼시나요? 단순히 세월 탓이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우리 몸이 보내는 세 가지 핵심 신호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화의 시계를 되돌리는 비결은 바로 이 세 가지의 균형에 있습니다. 첫째, 화학적 건강입니다. 우리 몸은 무엇을 먹느냐로 결정됩니다. 가공식품과 설탕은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독과 같지만 영양이 풍부한 신선한 자연식품은 최고의 치유제입니다. 너무 자주 먹는 습관을 버리고 몸이 스스로를 정화하고 쉴 시간을 주는 것, 즉 소식과 간헐적 단식이 노화 방지의 시작입니다. 몸에 어떤 연료를 넣느냐가 노화 속도를 결정합니다. 둘째, 구조적 건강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잃는다는 원칙처럼 움직임이 없으면 몸은 굳고 뇌 기능까지 저하됩니다. 특히 거북목 같은 잘못된 자세는 뇌로 가는 핵심 신호를 차단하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거창한 운동보다 중요한 것은 일상 속 꾸준한 움직임입니다. 30분에 한 번씩 일어나 스트레칭하는 것만으로도 뇌와 몸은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정서적 건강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을 생존 모드로 전환시켜 치유와 회복 시스템을 멈추게 합니다. 반면 감사, 휴식, 긍정적인 관계는 몸의 치유 스위치를 켭니다. 잠들기 전 5분 명상이나 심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몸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가 곧 젊음의 원천입니다. 이 세 가지는 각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뇌라는 총사령관의 지휘 아래 서로 긴밀히 연결됩니다. 어느 하나라도 무너지면 노화는 걷잡을 수 없이 가속화됩니다. 잘 먹고 잘 움직이고 마음을 잘 다스리는 세 가지 습관의 조화. 이것이 바로 40대 이후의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